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부티나는 인터뷰의 샤인입니다. 자, 오늘도 저의 best friend, Journey에게 질문 갑니다. Journey 혹시 요즘에 되게 대유행을 했다는데, 아, 나 이거 듣고 깜짝 놀랐어. 적금 이율이 9에서 10% 뭐 이런 거. 혹시 그거 청년 적금 그거 들었어요?
아, 저 그거 어플 대기가 너무 많이 뜨는 거예요. 진짜 너무 힘들었어요. 접속하느라고.
그래서 결론은?
아, 했는데 쌤!
했어! 오!
옆에 엘리는 몰라서 못했대요.
아니,
아니, 저도 그런 게 있는 줄도 몰랐어요.
엘리, 나 그렇게 안 봤는데, 나 사실 저니보다 똑똑하게 봤단 말이야. 근데 사실 우리 엘리 같은 똑똑한데도 좋은 소식을 모르고 그냥 지나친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그쵸? 아, 이게 남일 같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을 위한 참 스승님을 모셨어요. 적금부터 각종 투자의 A부터 Z까지 알려줄 수 있는 참 스승님. 세상에 여기다가 안전한 투자법까지 알려줄 수 있는 높은 머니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laughs> 정말 위대한 참 스승님을 모셨습니다. 자, 여러분 알고 계신 분도 많으시죠? 전직 은행원이었어요.
네, 맞아요. 은행 다녔었죠. 네.
자, 우리 구독자분들께 소개 좀 인사 좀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머니하이입니다. 저는 이제 은행 다니다가 퇴사를 하고 유튜브도 하고 있고 금융교육 하고 있어요.
근데 머니하이님, 저 궁금한 게 일단 이름이 왜 머니하이인지.
네, 두 가지 이유가 있어요. 이제 hi, hello? 약간 이런 느낌으로.
아, 그 하이구나.
두 번째 이유는 제가 러닝을 좋아하거든요. 러닝을 하다 보면 runner's high라고 자기가 이제 뛸 때 계속 뛰게 되게 만드는 그런 힘이 있어요. 그래서 약간 중독된다 해서 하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약간 그런 걸 좀 합쳐가지고 좀 지속적으로 돈 관리 하셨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머니하이라고 하게 됐어요.
맞다. 그리고 또 궁금한 거.
네.
아니, 사실 여러분, 은행원이면 연봉이 엄청 높잖아요.
음, 음, 음.
그 잡을 어떻게 관두실 결정을 하셨는지.
약간 보상받는 걸 되게 좋아했어요. 어떤 일을 하고 뭐 돈에 대한 보상이든지 아니면 뭐 남들한테 인정이라든지 기업에 있다 보면은 그런 부분들이 좀 제한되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이제 나와가지고 제 일을 해야겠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잘 그만두신 것 같은데요? <laughs> 자, 그럼 우리 머니하이님이 퀘스트 있잖아요.
음, 음.
이렇게 게임하듯이 하나하나씩 하다 보면 진짜 내가 어느새 경제 지식이 많이 올라가 있는, 어떻게 그런 아이디어 내신 거예요?
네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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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게임 개발자 입장에서 이 사람들이 딱 왔으면은 이 세상을 즐겼으면 좋겠는데 뭔가 가이드가 없으니까 NPC라는 거를 설치를 해놓거든요. 그럼 이제 처음 오신 분들이 이 NPC한테 퀘스트를 받아서 레벨을 올리고 어떻게 조작하는지 알게 되고 약간 이런 과정들을 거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좀 영감을 받아가지고 처음 오신 분들이 레벨 1부터 이제 간단한 것들을 시도를 해보셨으면은 약간 자본주의 세상에 좀 적응을 하시지 않을까.
머리 진짜 잘 쓰셨다.
<laughs>
남다르시네요. 역시 머니하이님.
네.
자, 그러면 그 레벨업 퀘스트에서 가장 중요한 1순위를 꼽는 게 바로 인컴, 우리 소득으로 꼽으셨단 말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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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음, 음. 맞아요, 맞아요.
근데 사실 소득 마구 늘리는 게 하이 계속 하고 하는 게 쉽진 않단 말이에요.
음. 일단 레벨업 퀘스트의 개념이 있어요. 세 가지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어요. 소득, 투자, 지출. 얘네들이 더하기 개념이 아니라 곱하기 개념이에요. 그래서 내가 소득을 늘리더라도 지출을 많이 한다. 이러면 당연히 부자가 될 수 없겠죠. 당연한 얘기죠. 그래서 곱하기 개념입니다.
네, 네, 네.
그 다음에 게임을 해보시면 알겠지만 레벨 1에서 10으로 가는 건 쉬워요.
오케이.
근데 레벨 90에서 레벨 99로 가겠다. 이거는 굉장한 노력이 들어요.
오.
제가 제안을 드리고 싶은 건 소득이 어느 정도 레벨이 되셨으면 이제 투자를 조금 배워본다. 그다음에 지출을 조금 더 줄여본다.
줄여본다.
이렇게 접근을 하시는 게 지금 상태에선 효율이 좋아요.
야, 이게 곱하기 개념이기 때문에 사실 소득이 어느 정도 되면 나머지 투자나 지출을 통제를 하면 이게 또 푹 올라갈 수가 있는 거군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분 너무 좌절하지 않으셔도 된다는 얘기를 지금 해주신 것 같아요.
<laughs> 맞아요.
<laughs> 그렇죠?
네.
근데 이거를 돈을 한 어느 정도 모았는데 얘를 투자를 하다니 이러면 어떡하지? 그냥 모아놓으면 왜 이런 말 하잖아요. 이 돈이 녹고 있어.
맞아.
아까 그것도 그냥 가만히 있는 것도 무서워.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맞아. 소액으로 투자를 접근을 하시고 어느 정도는 공부를 하시는 게 베스트입니다. 큰 돈으로 먼저 투자하시는 건 추천드리고 싶지가 않아요. 그리고 공부를 하고 자기가 경험을 쌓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투자하는 시드가 늘어나요.
잠깐만.
네.
근데 공부를 하고 투자를 하다 보면 시드가 늘어난다고 했는데 시드가 줄어드는 사람도 있을 건데요?
아, 시드가 줄어드는 사람도 있죠.
네. 왜냐하면 소액 투자해서 이렇게 훌렁훌렁훌렁 이렇게 날려먹고 있단 말이에요. 그럼 그런 사람 입장에서는 사실 아, 나는 투자는 안 맞나 봐. 나는 그냥 예적금만 해야 될 것 같아. 라고 생각을 하면서 아까 얘기했던 그 청년 적금 이런 걸 생각하고 있었는데 기회 놓치고 엘리처럼. 그런 상품이 많이 있을까요?
아, 이런 청년 적금 같은 상품들도 많이 있죠. 청년형 펀드, 청년 우대형 청약도 있고, 주택도시기금이란 사이트가 있는데 들어가 보시면은 대출 관련된 상품들도 정부에서 지원하는 상품들이 있어요. 버팀목, 디딤돌, 신혼부부 전용 구입자금 이런 대출들도 있고, 문제는 이 상품들이 금액적인 한계가 있고, 그 다음에 지원하는 이 대상들이 되게 소득이 엄청 적거나 이런 사람들을 지원을 하기 때문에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전부한테 해당되는 내용은 아닐 것 같아요. 고금리 상품들이 많이 나올 거예요. 지금 되게 높은 상품을 내놓고 그럴 거예요 아마. 다들 이제 마케팅 때문에.
근데 실질적으로 한계는 금액도 적고 적금이다 보니까 다달이 넣어서 이런 은행 이자를 받는 거다 보니까 실질 이자가 되게 적어요.
네.
예를 들어서 100만 원씩 이제 12개월 이렇게 넣는다 하면은 적금 이자가 뭐 한 30만 원?
1년으로.
이 정도 나올 거예요. 근데 반대로 이 1200만 원을 그냥 투자를 했다. 그래서 내가 수익을 뭐 5%를 받다.
응, 응, 응.
그럼 세금 제외하고는 한 60만 원 정도가 나오잖아요. 단순 계산을 해도. 그래서 적금이랑 이 투자 수익률이랑은 비교를 할 수가 없어요.
아,
투자 수익이 거의 항상 더 좋아요.
아,
또 하나만 더 말씀드리면 한국은행 들어가 보시면은 물가에 따라서 금리를 올리겠다 이런 것들을 목표로 하고 있어요.
예.
다시 말해서 물가가 높을 때여야지 고금리 상품들이 나오는 구조입니다, 지금은. <laughs> 그러면 내가 뭔가 물건을 사려고 돈을 사용을 하려고 돈을 모으는 거잖아요.
응. 네. 그쵸.
근데 물가는 더 빨리 오르고 있어요.
아, 맞네, 맞네.
적금이나 이런 것들보다.
그렇네.
그래서 결국에는 투자를 하시는 게 물가 상승률을 이긴다.
아, 그러니까 인플레이션 헤지하는 것은 적금, 예적금이 아니라 투자다.
그렇죠. 결국에는 투자를 하셔야 된다.
아,
어느 정도 투자를 하셔야 된다.
아, 진짜. 그게 머리로만 생각하면 맞다라는 걸 알겠거든요. 근데 저도 20, 30대 초반까지 투자를 했다가 저는 마이너스를 본 사람이라서 그때 제 친구들이 뭐랬냐면 너 OTP 카드 내놔.
네. 어,
너 다음에 또 무슨 펀드 들고 뭐 한다고 하면 내가 이거 그 OTP 카드 뺏어서 안 못하게 할 거라고. 우리 MZ 분들도 사실 그런 마이너스를 두려워하시면서 예적금에 그래도 잃지는 않으니까 적어도.
음, 음.
그래도 그래서 의존하는 게 아닐까 싶어요.
저도 근데 엄청 마이너스를 많이 겪었어요. 투자 처음 할 때는.
아,
<laughs> 그때 다음이랑 카카오랑 합병을 한다 그래가지고 투자를 했었는데 막 마이너스 50% 보고 그랬었어요.
음.
근데 그때 깨달았던 거는 남들 얘기를 듣고 투자를 하면은 무조건 내가 비싸게 사는구나.
아, 아.
어렵다 생각하시는 분들이 남들 얘기만 듣고 투자를 하셔서 그런 게 아닐까 싶어요.
음.
본인이 뭔가 이제 이거에 대한 믿음이 있고 지식이 좀 있고 하셨으면은 지금 오히려 좀 싼데 하면서 더 매수를 하고 계실 거예요, 아마. 결국에는 투자를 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그러면 직장인 월급별로, 우리 월급이 사실 다 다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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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월급별로 혹시 적절한 이 투자 상품이 있는지, 뭐 예를 들어 뭐 200 레인지, 300 레인지, 400 이런 식으로 좀 그런 게 다를까요?
음, 음. 가이드라인이 있습니다.
오, 있어요.
이것도 연구 결과가 있어요. <laughs> 뭐 20대 같은 경우는 50% 정도는 투자를 하셔라.
오,
그리고 그 투자하는 50%에서 절반은 연금 자산으로 가지고 계시고 절반은 또 투자를 하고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이제 하한선이다 라고 설명을 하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아, 투자. 네. 아. 아. 그러면 머니하이님은 직장을 다니셨을 때 월급의 한 어느 정도를 저축 또는 투자를 하셨나요?
좀 아쉽네. 음, 음. 거의 한 70% 정도는 저축이랑 투자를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남들보다 좀 빨리 모았겠죠. 그래서 투자도 하고 했으니까.
그러면 또 그 70% 내에서 저축 대 투자는 한 몇 대 몇?
예적금은 거의 뭐 당시 직장 당시에는 한 10%도 안 됐던 것 같아요.
아, 다 투자로, 거의 다 투자로.
다 비상금 제외하고는 다 투자를 했어요.
와, 되게 용감하셨네요, 그래도.
저는 실패를 많이 해봤으니까 경험이 좀 있다 보니까 마이너스가 엄청 되지 않고 내가 가져갈 수 있는 게 매년 뭐 어느 정도는 된다 이런 감이 있으니까 저는 저를 믿어요.
그렇네.
<laughs> 제가 했던 경험들, 제가 했던 뭔가 공부들 이런 걸 믿기 때문에 했던 건데, 여러분들이 제 얘기 듣고 갑자기 투자를 거액으로 하시면은 본인에 대한 믿음이 없기 때문에 아마 왜 떨어지는 거야 막 이렇게 생각하고 매도를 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소액으로 먼저 해보시라는 거고요.
근데 이제 reopening 시대, SNS에 뭐 이제 여행 나 어디 티켓 예약했다부터 시작해서 난리 아니에요. 지금 그쵸? 뭐 젊은 시절에 이렇게 좀 색다른 경험, once in a lifetime experience 그런 게 사실 돈이랑 바꿀 수 없다고 생각하는 측면도 저도 큰데, 그렇게 따지면 머니하이님이 얘기하는 지출 줄이세요!
난리죠, 맞아요.
라고 말하는 거랑 상반되잖아요.
맞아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냥 막 얘기하자면은 뭐 꿈이 없어서 그래요. 목표가 없어서. <laughs> 예를 들어서 저한테 물어보면은 저는 목표가 좀 분명한 편이에요. 머니하이란 이름을 쓸 때 목표는 이제 해외여행 가는 것보다는 제가 적금만 하셨던 분들이 1단계 투자를 하는 걸 도와드리는 거기 때문에 이런 걸 위해서 다른 분들을 고용을 하고 이분들한테 월급을 주고 그다음 뭐 사무실도 구하고 이런 데다 돈을 쓸 거예요. 그래서 해외여행 절대 안 갑니다 이렇게 답변을 할 거예요. 근데 마음속에는 저울이 있어요. 우리 보이진 않지만.
그렇지, 있지.
지금 이 질문에서는 왼쪽 편에는 행복한 이제 해외여행을 두고 오른편에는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지금. 내가 뭐 목표로 하는 게 없기 때문에 저는 이제 목표를 생각을 해보시고 본인들이 저울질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내가 목표를 갑자기 어디서 찾아? 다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아, 근데 찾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저희 구독자분들. 머니하이님 말씀 듣고 그 반대쪽 저울을 채우시려고 하실 것 같아요.
아, 하긴 맞아, 맞아.
자, 그러면 20, 30대뿐만 아니라 이건 50, 60대 어르신들도 사실 고민하는 이슈더라고요. 들어보니까. 바로 보험, 보험. 들자니 아깝고 안 들자니 불안하고 그런 심리가 있는데 어떻게 하는 게 가장 현명할까?
대한민국 전체적으로 봤을 때 보험으로 한 30% 정도를 보유하고 있다 그래요.
<laughs>
본인 소득의 5%를 넘으면은 좀 힘들다.
힘들 거다, 그거는.
나중에 힘들 거다 이런 얘기가 있어요. 그럴 땐 이제 실손보험 정도? 뭐 뉴스 검색해 보시면은 보험사들이 실손보험 때문에 이익이 안 난다 그래요. 그러면은 우리한테는 좋은 상품이란 뜻이죠.
아, <laughs> 맞네, 맞네.
단순하게 보면은 보험 다모아라는 사이트에서 가입을 하시면 뭐 한 10,000원 정도면 가입을 하실 수가 있어요. 여기서 만약에 플러스 알파로 더 하겠다 하시면은 본인 가족들이 좀 가족력이 있는 질병들만 가입을 좀 해주시면은 대비가 충분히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